한번 받아서 합시다. 교회 사랑과 축복. 우리 교회가 설립한 지 이제 이십일 년이 지났습니다. 저희 가족으로 시작된 참으로 미약하고 연약한 순처럼, 연한 순처럼 약하디 약한 그런 교회였지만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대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이 푸른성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헌신하심으로 오늘 이렇게 삼 층 건물을 우리가 다 매입하고 또 선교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갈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 여러분 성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축으로 터위에 세워진 교회는 여러분 안 될 것 같지만 무너질 것 같지만 반드시 일어나고 세워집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보호하시고 간섭을 하십니다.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최고 크게 교회를 이렇게 건축하신 새에덴교회 서광석 목사님께서 책을 한 권 보내오셨더라고요. 어느 날 이렇게 놔뒀다가 펼쳐보니까 교회론에 대해서 책을 쓰셨어요. 그런데 그 책을 읽어보니까 아주 그 개혁주의적 신앙과 또 신학과 신앙으로 아주 매우 글을 잘 쓰셨어요. 어, 읽고 저도 큰 은혜를 받았는데 제일 장 서론에 간증을 이렇게 넣어 놓았어요. 그 간증 내용이 뭐냐면은 영락교회, 한국의 대표적인 합동교단, 그 세계적으로 그 주축이 되는 그런 그 영락교회를 담임하셨던 한경직 목사님의 간증을 잠깐 앞에 소개를 했는데 내용을 제가 잠깐 말씀드린다면, 영락교회를 처음으로 교회를 이제 건축할 때였습니다. 그 당시 주일 낮 예배 모이는 성도들이 백오십팔 명이 모였답니다. 백오십팔 명. 어, 백오십팔 명이 출석을 하는데 어느 날 한경직 목사님께서 교인들에게 이런 광고를 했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제는 성전을 건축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일은 성전 건축 헌금을 작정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아, 그러니 특별히 다음 주일엔 십 일 것, 십 일 먹을 것만 남겨놓고 모든 여러분의 재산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분만, 드릴 수 있을 분만 교회에 나오세요. 그렇게 광고를 했대요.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왜 북에서 남으로 왔습니까? 무엇 때문에 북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서울로 왔습니까? 이유는 하나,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기기 위해서 왔지 않습니까? 신앙의 자유를 찾아왔지 않습니까? 비록 지금 우리의 형편이 어렵더라도 모든 것을 뒤로 한 채 우리가 교회부터 지읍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겨봅시다. 그러면 서울에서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지시고 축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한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그 다음 주에 몇 명이나 출석했을까? 여러분, 몇 명이나 출석했을까요? 십 일것만 먹을 것 남겨놓고 다 헌금할 수 있는 사람만 교회에 나오십시오. 그렇게 광고를 했어요. 근데 백오십팔 명 중에서 몇 명이나 나왔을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몇 명이나 나왔겠어요? 한 두 명? 장로님, 우리 김기한 집사님 같은 분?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백오십팔 명에서 백오십이 명이 출석을 했답니다. 그 백오십이 명이 교회에 나왔고 그들이 백 퍼센트가 건축헌금을 드리기로 작정을 했답니다. 그 중에 사십여 명은 실제적으로 목사님 말씀대로 십 일간 먹을 것만 남겨놓고 가진 것 모두를, 모두를 건축헌금으로 하나님께 드려버렸대요. 그리고 그때 헌신했던 그 사십여 명은 천구백칠십 년도에 우리나라의 우수기업 이백 위에 안에 들어가는 축복을 사십 명 모두가 받았다. 할렐루야죠. 지금도 강남의 부자와 고위공직자 판사들이 실제적으로 영락교회 출신들이 참 많습니다.
도대체 교회가 뭐기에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면 예상 밖의 큰 복을 받을 수 있을까? 제가 복 받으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뭐기에 헌신하고 섬긴 그런 후손들까지 하나님이 복을 주실까? 교회가 뭐길래 십일권만 먹을 것을 남겨놓고 다 드릴 수 있을까? 도대체 교회가 뭐길래 드린 만큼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까요? 도대체 교회가 뭐길래 교회를 대적하는 자는 망하고 저주가 임할까요? 그 이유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세웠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일반 건물이라고, 교회를 일반 건물이라고 여러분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는 일반 선한 단체가 아니고 구호단체가 아니고 구제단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에베소서 이십이 절에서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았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이상스럽게 교회를 비판하고 욕을 합니다. 비난을 합니다. 때로는 모욕적인 망발을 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영광스러운 공동체는 바로 여러분 교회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교회가 이 세상 만물 중에, 이 세상의 만물 중에 가장 가장 영광스러운 공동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거룩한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넘치는 것이고 교회는 이 세상이 다 없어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교회는 영원히 없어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여러분, 이 땅에만 교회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교회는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교회를 지상교회라 한다면 하나님 나라에 있는 교회는 승리적 교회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도 교회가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도 교회가 있다 없다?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이 교회입니다. 이 세상은 풀의 꽃과 같이 시들고 불타고 다 없어집니다. 여러분, 사람이 천년 만년 살 것 같지만 늙어지고 기울어지고 마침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여러분 우리 인생 아닙니까? 저는 가끔 장례식하고 이렇게 어디로 가죠? 장지 가기 전에 화장터에 가서 이렇게 이제 어, 시신을 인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 가서 대기하라고 그러죠. 매토실 가서 대기하라고. 그러면은 시신을 그 내일에 끌고 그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불을 붙이면 불이 팍 올라오는 것을 봅니다. 참 그 마음이 애절해지고, 하, 엊그제까지 큰 소리 떵떵 치시는 분이 저렇게 불타는구나. 그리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기다리고 있으면 한 줌의 재가 되어서 밖으로 돌아와서 조그만 항아리에서 담습니다. 우리 이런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제, 제 아무리 잘나고 위대하고 똑똑하고 뛰어나고 대단한 것 같아도 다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인생 아닙니까? 이렇게 만물이 다 사라지고 없어져도 여러분 교회만큼은 영원하는데 이 땅에 없어지지 않는 여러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꼭 기억하십시오. 이 땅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도 며칠 지나면 없어져요. 시들고 말라져요. 쓰레기통에 들어가요. 불태워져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없어지지 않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뭐냐 할 때 첫째로는 주님입니다. 주님은 영원하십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봐보십시오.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주님은 영원합니다. 사람들이 죽여도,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여도, 에, 별 수작을 다 써도 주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두 번째로 영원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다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항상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릭 워렌 목사님이 쓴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우리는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아서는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는 삶을 살아야 된다. 저는 그것을 주장합니다. 말씀이 이끌고 주님이 이끌어주는 삶을 사는 것이 최고입니다. 세 번째, 예수 믿는 성도들이 영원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에 이 세상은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으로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 따라 살고 주님 뜻대로 순종하면서 살면 죽어도 다시 살고 살아서 주님이 오는 그때까지 거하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세상에 영원한 것 세 가지뿐인데 그것은 주님이시고 말씀이시고 예수 믿는 성도들은 이 세상이 다 없어져도 반드시 영원히 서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계시고 말씀이 계시고 성도가 있는 세 가지가 합쳐 있는 그 공동체가 뭐냐? 교회라는 것입니다. 세 가지가 함께 모여 있는 것이 어디냐 하면 교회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영원한 교회가 어느 날 뚝딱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과 구속의 섭리 가운데 세워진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좌정하시고 영광으로 가득 찬 성소가 여러분 교회입니다. 교회가 세워지기까지는 교회사적이고 구속사적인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살펴보십시오. 구약의 최초 교회가 있는데 구약 최초 교회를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제단교회라고 합니다. 제단교회. 그래서 이런 건물이 없고 성막이 없고 회당이 없었을 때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단을 쌓았어요. 제단을 쌓. 그 제단 쌓은 사람들이 많이 있죠. 아브라함이 그랬고 창세기 이십이 장 보면은 또 엘리야도 제단을 쌓았죠. 갈멜산 꼭대기에서. 또 야곱도 어땠어요? 야곱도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 에서를 속였죠. 아버지를 속이고 자기가 대신 뭐 받았어요? 장자의 축복을 받아버렸습니다. 이것을 안 형이 죽여버리려고 합니다. 칼을 갑니다. 그래서 삼촌, 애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갑니다. 도망가다가 한참 가다가 해가 지고 지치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엘베델이라는 곳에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 뭐가 있어야죠. 마침 옆에 이만한 돌베개가 하나 있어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청합니다. 근데 그때 꿈을 꿉니다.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쫙 내려옵니다. 아마 요즘 자동이 아마 이런 것을 마-, 통해서 자동이 생겼나 봐. 자동으로 쫙 내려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누구를 위해서? 자기를 도우려고 천사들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칼날을 피해서 형이 무서워서 도망치고 잠자서 누워있는데 하늘에서 여러분 사닥다리가 쫙 내려오더니 하나님의 사자들이, 천사들이 쫙 자기를 위해서 도우려고 내려오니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그래서 꿈을 딱 깨서 보니까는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감동스럽고 은혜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데 가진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기가 베고 베었던 돌베개를 딱 세워놓고 거기서 제단을 쌓았어요. 제단을 쌓으면서 하는 말이 있는데, 하나님, 하나님이 도우셔서 내가 안 죽고 말이죠, 먹고 살고 정말 굶, 굶지 않고 죽지 않아 가지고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이 돌베개를 세운 이 자리를 내가 성전으로 만들어 버리겠고, 그리고 나에게 주신 모든 재산의 십의 일조를 반드시 드리겠나이다 하고 서원한 것이 여러분 이 최초로 야곱이 제단에서 했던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최초 교회를 제단교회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이제 막 사람들이 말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꾸 돌아다니면서 제단을 쌓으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하나님이 지시를 합니다. 너희들 그렇게 섬겨서는 안 된다. 그래서 만든 것이 있는데 그게 성막입니다. 성막을 만들어라. 그래서 성막교회를 건축하도록 하셨어요. 성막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출애굽에서 광야 생활을 할, 광야 생활에서 솔로몬 성전 지을 때까지 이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그런 장소였죠. 성막에 제사하면, 성막에서 제사하면 하늘에서 구름이 싹 몰려와가지고 저 이방 사람들도 아, 정말 저것들은 하나님이 계신가 봐, 의심할 여지가 없도록. 그리고 광야에서 성막이 딱 움직이면, 아침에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하늘에서 구름이 쫙 이스라엘을 덮어줍니다. 우산 씌워주는 것처럼. 그리고 그 광야에는 낮에는 엄청 더웠기 때문에 구름으로, 밤에는 갑자기 보통 다섯 시, 여섯 시 넘어지기 시작하면은 막 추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구름 기둥이 불 기둥으로 싹 여섯 시에 바뀌어요. 할렐루야. 어디가 있는 곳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 법궤를 가지고 움직이고 성막이 움직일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나요. 이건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거 동화가 아니라고요. 실제로 이 역사 속에 있었던 현장의 사건들을 지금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막에서 제사하면 하늘에서 반드시 영광의 임재의 구름이 임하게 돼요.
하나님은 성막교회에서 이제 광야 생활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솔로몬을 통하여서 뭘 건축하게 하시느냐? 성전을 건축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구약의 성전 교회입니다. 성막교회에서 성전교회를 건축할, 이제 이스라엘 백성 광야에서 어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왔어요. 성전을 건축해야 돼요. 건축할 시기, 그 건축하기 전에 했던 그 교회가 있는데 그 예배를 무슨 예배라 하냐면은 어, 무슨 예배라고 그러죠? 그 예배를 산당 예배라. 이 산당 예배를 드린 사람이 누구냐? 솔로몬이에요. 솔로몬. 솔로몬은 어때요? 아직 성전이 건축하기 전에 아비를 사랑하고 아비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산당에서 번제를 드렸는데 그 번제가 바로 일천 번제. 일천 번제. 어디서 드렸다고요? 산당에서. 이것을 산당 예배 혹은 산당교회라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교회에서 이제 해당을 어, 해당 예배를 드렸는데, 해당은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기 전까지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포로에서 포로로 가지 않고 그 어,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성전을 찾고 하나님을 찾아야겠는데 성전이 불타버렸고 이제 하나님을 에, 섬겨야 되겠는데 그 하나님의 섬길 장소를 만들어 놓은 것이 회당이에요. 회당. 회당. 이 회당 제도가 시작되었는데 이, 이 구약에 그러니까 말씀을 정리하면 제단교회, 성막교회, 산당교회, 성전교회 모두가 중요한 것은 신약교회의 모형이었다는 것입니다. 신약교회의 뭐라고요? 모형으로 존재했다는 사실입니다. 특징은 제단에서 성막에서나 제단에서나 성막에서나 산당에서나 성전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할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곳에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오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뭘 주셨다? 내게 복을 주셨다. 주실지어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시온에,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시온은 뭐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도시가 시온입니다. 다윗이 이것을 빼앗아 가지고 수도로 만든 곳.
이곳에 다윗이 빼앗겼던 법궤를 다시 찾아다 이곳으로 옮겨서 성전을 건축한 곳, 종교의 무슨지 중심지로 삼았던 것이 시온입니다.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 말을 더 아름답고 더 찬탄하는 그 언어로 만든 이 언어가 시온성이라 그렇게 합니다. 신약에서는 하늘에 있는 하늘의 도성이 상징 용어로 사용됨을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구약시대 족장시대에서는 제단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셨어요. 광야, 광야에서는 성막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성막에 임재하시고 법궤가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께서 철장 권세로 돌아봐 주셨습니다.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철저하게 완벽하게 보호하고 지켜주셨습니다. 왕국시대, 왕정시대에서는 성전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영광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약시대에서는 교회가 주의 집이고 주님이 주님의 거소이고 주님이 좌정하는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도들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약속을 붙들고 기다릴 때 하늘에서 무엇같이 불과 같은 성령이 임했지 않습니까? 다른 지역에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 어떤 사람들이, 믿음의 성도들이 기도할 때 불과 같은 성령이 임하고, 그 여러분 무식하다고 무식하다고 자꾸 얘기한 그 베드로가 약 이십 개의 언어로 방언을 하고 말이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걸으라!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걷는 역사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곳에서 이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교회 안에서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그리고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성도들에게, 사도들에게, 일꾼들에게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
그래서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하늘에 불같이 임한 것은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성도들에게 모여서 기도할 때는 보이지 않는 성령이 우리 속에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심령 속에 오셔서 이렇게 세워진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섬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축복의 공동체입니다. 할 말이 많습니다만 또 이 부 순서가 있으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 때문에 때로는 고통이 있고, 교회 때문에 때로는 괴로움이 있고, 교회 때문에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교회 때문에 때로는 시험이 있다 할지라도 음부의 권세는 결코 우리를 이기지 못합니다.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이것은 주의 말씀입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그러므로 사랑하고 여러분 교회에 헌신하고 섬기다가 시온에서 복 주셨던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예루살렘의 평강과 형통함을 누리는 복되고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